공황 발작도 저는 너무 힘든데 <laughs> 제가 괴물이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롭게 겪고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놀라지 마시고 미쳤다고 <laughs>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지금 제 안에 다른 사람, 다른 인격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. 그래서 거울 볼 때도 발작을 일으킬 정도고 제가 맞는지 아니면 그 다른 사람인지 종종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1, 2주 전에 공황 발작이 갑자기 다시 나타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계속 몸이 안 좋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마음이 너무 아프면서 눈물이 계속 나더라고요. 그렇게 슬퍼서 1시간 정도를 울었는데 제 몸이 다른 사람인 것 같은? 그러니까 제 안에 다른 사람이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, 갑자기. 그 사람은 여자고 이름도 취향도 성격도 저랑 완전하게 다른 사람이었습니다. 사실 제가 좀 조심스러운 게 여러분이 <laughs> 안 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빨리 울 줄 몰랐는데. 그 여자는 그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 이름을 지었어요. 쌤이라고. 제가 정말 힘들 때 자꾸만 저를 답답하게 여기는, 그리고 술을 싫어하는 그런 인격입니다. 제가 막 그렇게 다중인격 이런 것처럼 막 기억이 안 나고 그 인격으로 갑자기 돌변하고 그런 거는 아니고요. 그냥 자꾸 제 안에서 환청은 또 아니고 머릿속에서 자꾸만 그 사람의 말이 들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써놨는데 그 사람은 제가 울 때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. 내가 알아서 해줄게. 네가 못한 거 내가 다 할게. 누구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. 같이 잘 살면 그만이지. 그리고 너는 숨었지만 나는 도망치지 않을 거야. 그리고 제가 평소에 듣는 음악들이 좀 우울하고 그런 노래들이 많아요. 여러분이 제 취향을 아시겠지만 근데 그런 음악적인 취향들이 너무 후지고 더 힙한 노래, 특히 힙합이나 랩 쪽 음악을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식의 내용들이었어요. 요약을 하자면 이게 한 번에 쫙 들렸다기보다는 여러 번 계속해서 제 안에서 들리는 그런 마음, 감정? 목소리 같은 거였고요. 이거를 겪고 나서 제가 되게 많이 울었어요. 그리고 거울을 아예 보지를 못했어요. 제가 예서인지 쌤이인지 계속 너무 헷갈려서 최근에 방송하면서도 좀 많이 쉬었고 그랬어요. 그러고 쌤이라는 사람을 제가 느낀 바로 다음날 예전 기억들이 되살아나서 제가 또 울었는데 그때는 또 저한테 그래서 너한테는 내가 필요한 거라고 왜 자기를 부정하려고 하냐는 식의 이야기를 했어요. 그렇게 울면서 순간 제가 이렇게 간신히 잡아온 저의 그런 정신줄이라고 할까요? 정신세계? 그런 게 와르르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누구냐고, 제가 누군지 잘 모르겠다고 또 그렇게 <laughs> 인형을 붙잡고 계속 울었죠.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병원을 가서 정신과에 가서 선생님과 상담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선생님께서도 되게 티가 안 난다고 보기에 너무 밝아 보이고 우울한 티가 전혀 안 나서 사람들은 예서 씨가 우울한 줄 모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 이번에 <laughs> 제가 들어가자마자 어땠냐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아무래도 미친 것 같다고 미칠 건가 봐요 하면서 계속 울었거든요. 제 얘기를 들으시고 혹시 그 새로운 사람이 저에게 뭔가 지시를 내리거나 시키지 않았냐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 사람의 환청이 보였냐고 하셔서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벽은 막 울퉁불퉁 이런 적은 많지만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니까 아직은 그렇게 걱정할 정도가 아니다. 걱정하시지 말고 약을 바꿔줄 테니까 그 약을 집에서 꾸준히 먹으래요. 그리고 원래 제가 2주에 한 번씩 약을 타러 갔는데 일주일 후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답답한 거예요. 제가 왜 이러는지, 남들도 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내 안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느끼는 건지. 그래서 버스를 타고 집에 오면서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. 새로 바뀐 약을. 근데 여기에 아리피진이라는 약이 있어요. 제가 처방받은 약 중에. 제가 알기로는 요 파란 색깔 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약 정보를 찾아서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정신분열증 약이더라고요. 바뀐 말로 하면 조현병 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죄송한데 좀 울게요. <laughs> 제가 이런 약을 왜 먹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지금까지 열심히 잘 살아왔는데 공황 발작도 저는 너무 힘든데 <laughs> 이제 제가 누군지도 모르겠을 정도로 그러니까 제가 진짜 미친 것 같고 지금까지 제가 해온 것들이 제가 정신을 놓아버리면 다 물거품이 될 것 같더라고요. 일에 집중을 하고 싶은데 자꾸만 제 존재가 제가 맞는지 제가 전지 쌤인지도 헷갈리고 게다가 이제 다른 남자분까지 느껴져요, 저한테. <laughs> 그분의 이름은 브라이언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정신과 의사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 안경을 쓴 그런 사람이 또 느껴져요. 저한테 말을 걸지는 않지만 되게 시크하고 사람들의 고민이나 이런 거를 되게 의학적으로 판단하려고 하는 그런 인격인 것 같아요. 이게 오히려 너무너무 슬프니까 <laughs> 잘 눈물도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와 이렇게 우는 거 아시죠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해서 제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막 정신이 조각조각 난 것처럼 이런 느낌을 느껴야 되는가. 너무 서러웠어. 그리고 너무 힘들고 <laughs> 제가 괴물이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약 먹을 때마다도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로워서 술 마시면 쌤이는 술을 싫어한대요. <laughs> 아 진짜 웃프다. 자기는 술 싫다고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막 제 머리 안에서 막 두 가지가 막 계속 그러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림도 그렸는데 지금 제가 상태가 좋지는 않아서 그림을 평소처럼 잘 그리지는 못했어요. 이게 흘러내리는 제 모습이고요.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감춘 거는 제가 너무 수치스러워서 그런 거거든요.
여기가 제가 말한 박사의 얼굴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제가 말한 세미의 청 멜빵을 입은 헤드폰을 낀 그런 불량스러운 느낌의 아이입니다. 제가 요 며칠 동안 어떻게 이거를 극복해야 될까? 저도 이런 상태인데 제가 누구한테 조언을 할 수 있을까? 누구한테 힘이 될 수 있을까? 이런 걸 계속 생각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사실은 제가 너무 낯설게 다른 사람이라고 느끼고 있지만 브라이언이라는 의사도 그리고 세미도 어쩌면 제가 몰랐던 제 안에 다른 모습이 아닌가 싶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기로 했고요. <laughs> 부끄러운 얘기지만 메모장에다가 좀 썼어요. 아, 나 화장 많이 번졌지? 어떡해. <laughs> 제가 이 공황발작 이후로 아니 그것보다 더 이렇게 힘든 적이 처음이라 항상 위기의 순간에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거는 뭐 때문에 나한테 왔고 <laughs> 나는 이 위기를 지나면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데 그래서 나름의 합리화를 해서 제 핸드폰 메모에 썼어요. 첫 번째는 생소한 경험이라는 거. 그래서 제가 우울증 콘텐츠를 하지 않았으면 다른 사람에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다고 제 안에 다른 사람이 있다 이런 얘기를 말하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근데 분명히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고 저도 그렇다고 말할 수 있고 혹시 저처럼 힘들거나 <laughs> 기죽어 계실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<laughs> 위로가 될 수도 있겠다. 이걸 첫 번째로 생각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공황 발작으로 제 몸의 소중함을 알았고 제가 막 자해하고 그랬던 거를 되게 반성했었거든요. 이번에 제 정신을 빼앗길까봐 그리고 지배당할까봐 두려움에 떨면서 사실은 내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았다 <laughs> 이렇게 쓰면서 이번 일이 다 지나가고 나면 저도 자기 혐오에서 벗어나서 진짜 저를 사랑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나 진짜 이렇게 질질 짜는 거 너무 싫어하는데.
말하면서 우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제가 울면 울었지. 근데 진짜 그 느낌은, 공황 발작은 그냥 몸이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다른 사람을 느끼는 이 증상들은 이인증이라고도 말하긴 하던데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이거는 그냥 영혼의 죽음이에요. 제가 몸이 껍데기 좀비가 되고 제 정신이 제 정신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몸이 아픈 것보다 정신적인 거를 빼앗기는 고통이 더 힘들다는 거를 제가 이번에 많이 깨달았습니다. 한 번만 파우더 좀 볼게요. 거울 좀. 아, 이것 봐. 어떡해. 나 이럴 줄 알았어. 여러분 못생겨도 이해해 주실 거죠? 어쨌든 그래도 생각보다는 씩씩하게 잘 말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. 최근 며칠 동안 진짜 밥 먹으면서도 울고 술 마시면서도 울고 언니랑 얘기하면서도 울고 유튜브 <laughs> 보다가도 울고 그랬었어요. 그래도 이 영상이 올라가면 속이 더 후련해질 것 같고 그때쯤에는 더 괜찮아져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못나게 울어서 죄송하고 어쨌든 그래도 신은 버틸 수 있는 고통만큼만 주신다고 하잖아요. 네, 저는 지금 너무 힘들 뿐이지 잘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또한. <laughs> 오랜만에 저의 강한 멘탈을 느꼈습니다. 비슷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좋고 제가 이 증상 겪은 지 얼마 안 돼서 정보가 좀 없어요. 그래서 혹시 저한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은 꼭 댓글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<laughs> 울어서 못생긴 예서는 이만 물러갑니다. <laughs>